안녕하세요. 신의묘미로 하는 간편하고 맛있는 백 가지 요리. 오늘은 고단백 저지방 식품인 황태를 이용해서 맛있는 황태구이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주재료는 황태 한 마리 준비했고요. 부재료는 대파 흰대 부분, 쪽파, 참기름, 다진 마늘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요리의 맛을 책임질 신의묘미 만능 양념소스 오십 그램 준비했습니다. 황태는 가위를 이용해서 머리와 꼬리, 지느러미를 잘라내고 장가시도 제거해주세요. 미지근한 물에 약 오 초만 담가서 물기는 한번 짜주시고요. 키친타올로 남은 물기를 없애줍니다. 황태는 칼로 살짝 치는 듯이 황태에 칼집을 내어서 준비해둡니다. 고명으로 사용할 쪽파는 잘게 쫑쫑 썰기, 양념장에 들어갈 대파는 반으로 가른 후 잘게 쫑쫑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이제 양념장 만들 건데요. 만능 양념소스 한 국자 오십 그램, 대파, 다진 마늘, 참기름 두 스푼 넣어서 잘 섞어서 준비합니다. 달궈진 팬에 식용유 두 스푼, 참기름 한 스푼 두른 후 중불에서 배쪽면을 약 사십 초 정도 구운 후 뒤집어서 이십 초 정도만 굽다가 불을 끈 상태에서 양념을 발라줍니다. 양념을 다 발랐으면 뚜껑을 닫고 약불로 약 이 분간만 구워줍니다. 그리고 요리가 끝날 때까지 황태는 뒤집지 않습니다. 이유는 고추장 양념이 잘 타기 때문에 뒤집지 않고 요리하면 양념이 거의 타지 않고 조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약불로 이 분 정도 구운 후에는 불을 끄고 뚜껑을 닫은 상태로 잔열로 이 분간만 더 익혀주면 아주 맛있는 황태구이 완성입니다. 신의 묘미는 매운맛, 단맛, 짠맛이 조화롭게 배합되어 누구나 쉽게 요리할 수 있고 원재료에 따라서 양념의 맛이 다 다르게 느껴지니까 앞으로 신의 묘미로 하는 백 가지 요리 많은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